펫들이랑 같이 예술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내 기가 빨린다, 내 기가 빨려. <laughs> 박쥐 드래곤의 저 부분이 약간 민감한 부위, 그 신체 부위인 것 같아요.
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그리고 짜짜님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짜짜입니다.
네, 뭔가 굉장히 익숙하죠, 건물들이?
<laughs> 아, 네, 익숙해요, 익숙해요.
<laughs> 네, 여기는 입양하세요 점프맵이에요. 여기 입양하세요 펫들로 만들어진 점프맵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와, 좋네요, 좋아.
짜짜님 근데 점프맵 좀 늦으셨나요?
네, 저번에 한번 망신을 당한 이후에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네.
와!
<laughs> 자, 근데 제가 여기 유니콘 펫들 좀 구경하고 가죠.
<laughs> 네.
여기 유니콘도 있고, 유니콘 속에 쏙 들어가네.
저기 섀도우 드래곤도 있는데, 저쪽에.
쉐드?
네, 섀도우.
오, 쉐드. 네, 쉐드와 지금 합체를 하셨습니다.
<laughs>
옆에 얼드도 있고요. 야, 얼드 멋있다.
빵신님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으세요?
쉐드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아, 그러면 별로 안 좋아하시는 박다 하나 주시죠.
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laughs>
빨리 타워나 오르세요, 빨리.
아, 이번에 뭐 거는 거 없어요?
<laughs> 네.
빨리 깨면은 뭐 이런 거 없어요?
나보다 빨리 깰 수 있을까?
빨리 깨봐야지. 가자, 가자!
<laughs> 핑냥이가 있습니다.
<laughs> 아, 귀여워.
짜짜님 핑냥이 있어요?
아니요.
아, 핑냥이 없어요.
<laughs> 네.
아, 그러면 빵신보다 먼저 올라가시면 제가 핑냥이 한 마리 드릴게요.
아싸, 아싸.
아니야, 빵신보다도 아니고 그냥 완주만 하시면 제가 핑냥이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정도 완전 껌일 것 같은데?
그러면 짜짜님이 완주하면은 저 핑냥이를 드리는 걸로 하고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빵빠라빵빵! 짜왕이 안고선 메고선 가면 안 힘들어요?
네, 안 힘들어요. 짜왕이는 저의 분신과도 같다고요.
네. 짜왕이 표정이 되게 힘든 표정인데 왜 힘들지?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laughs>
<laughs> 자, 요거는 술록입니다. 술록. 자, 지금은 한정 펫이죠, 술록?
아, 지금 한정 펫이에요?
입양 많이 안 하시는군요.
<laughs> 펫에 많이 관심이 없어서.
자, 우리 펫들한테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죽었다. 여기 노란색 아닌가 보다.
<laughs> 노랑 아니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자, 그럼 요길? 요거구나. 오케이. 다음은 뭘까?
<laughs>
<laughs> 다음은 뭘까? 제가 한번 골라볼게요. 자, 핑크로 가보겠습니다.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뿅! 뿅!
오, 성공, 성공.
오, 좋아, 좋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핑크 성공.
한 방에 골랐어.
와, 한 방에. 오, 오늘 좀.
자, 여기. 아, 얘는 좀 약간 이상하게 나왔는데.
<laughs>
이 친구 누군지 알아요?
달마시안?
아, 맞아요. 달마시안 강아지.
싸.
산강이라고도 하거든요. 산타 강아지.
아, 산타 강아지.
예, 근데, 아, 너무, 너무, <laughs> 너무 못생기게 지금 나왔는데, 이거?
안 씻은 것 같아요.
예.
더러워 보여요.
아, 그러니까 얘가 안 씻었나 보다 해서.
<laughs>
<laughs> 아니, 원래 산강 되게 이쁜데 얘는 약간 좀 상태가 안 좋네요. 자, 짜짜님 짜왕은 잘 키우고 계시죠?
<laughs> 네, 짜왕이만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렇게 지금 저 산강처럼 저렇게 꾀지지하게 키우시면 안 됩니다.
아이, 그럼요, 그럼요.
건너오고 계시고요.
예.
오케이. 자, 요 친구는 알겠죠?
네, 알죠. 당연히. 전설의 유니콘.
네. 자, 유니콘이죠.
<laughs>
<laughs> 자, 유니콘 모르면 입양하면 안 돼, 그쵸? 네, 당연히 맞추셨네요.
아!
아!
<laughs> 바로 여기가 바로 연습했을 때부터 안 됐던 그 구간이야.
자, <laughs> 아니 점프맵 연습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하신 것 같아요.
진짜 연습했는데. 아, 오늘 연습보다 안 되네.
도돌이표가 오늘 몇 번까지 돌아갈지 모르겠지만 완주는 하시겠죠. 보시면 별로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어려우면은 대각선으로 점프하면 좀 편해요.
아, 대각선으로?
예, 그리고 면적이 좀 넓거든요.
아하. 자.
<laughs> 자, 다시 도돌이표. 자, 오케이. 잘하고 계시고. 자, 잘하고 계세요.
뭐야, 막 뒤로도 해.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네, 드디어 성공하셨습니다.
핑냥이가 가까워진다. 예.
자, 도돌이표가 몇 번이나 돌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 일반 네온펫이다. 일반 네온펫.
맞네요.
자, 멍멍이. 자, 멍멍이 네온펫이 있고요.
귀여워.
짜짜님은 아직 네온펫을 안 만드셨죠?
네.
짜왕이 빨리 네온펫으로 업그레이드 좀 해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짜왕이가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표정이 지금 힘든 표정인 것 같아.
아, 그런가?
네온핑냥이 진짜 이쁘거든요.
아, 진짜 예쁘다.
네, 네온핑냥이 너무 진짜 이뻐요. 자, 그러면 요 자동차를 밟고 갈게요.
네.
요 자동차가 언제 나온 자동차더라?
난리가 있나요? <laughs> 이럴 때는 참 이와카님이 보고 싶네요.
그러게 이약하니 빠삭한데 그런 거는.
그러니까요.
이 자동차가 언제 나왔는지 알고 있는 친구들은, 알고 있는 빵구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네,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자, 네온 슬록을 지나서 갈게요. 요거는 뭐 아주 쉽게 오시겠죠?
오, 수월하게 성공.
오케이. 자, 네온 유니콘까지 왔어요.
와, 네온 유니콘 안녕.
자, 여기서 회오리. 여기 회오리를 해야 된다. 회오리 잘하시나 한번 봐야겠다.
연습했어요. 와, 성공했어. 와, 나 떨어질 줄 알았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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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야. 자, 축하합니다. 아직 많이 남았어요. 네. 오! 오! 자, 또.
침착해, 침착해. 오,
오! 연습을 많이 하셨네.
오, 예.
이야. 자.
<laughs> 여러분, 연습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laughs> 자.
기뻐해 주십시오. <laughs>
기뻐하면서 올라오고 계시고요. 야, 지난번이랑 다른데 지금? 짜짜님?
아, 그러니까요. 그때 영상 너무 개망해가지고.
짜짜님이랑 원래 함께 촬영하기로 한 날인데 짜짜님 모습이 거의 안 보였어요.
네.
그쵸? 자, 근데 벌써 어느새 정상까지 다 올라왔네요.
예! <laughs> 뿅!
자, 뿅!
와!
자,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와!
<laughs> 제가 여기를 딱 보니까 여기가 펫들이랑 같이 예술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제가 행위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시고 어떤 작품인지 제목을 맞춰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이게 정답을 많이 맞추시면은 그냥 핑냥이가 아니고 네온 핑냥이를 드리겠습니다.
아, 대박! 와, 신난다! 아, 힌트 없어요, 막?
힌트 없습니다. 예, 힌트 없어요.
이럴 때 또 얄짤없어, 진짜.
자, 냉정해요. 자, 세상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아콘한테 한번 갈게요.
자, 이것은 뭘까요?
아, 얘는 악마의 유니콘이니까 악마 유니콘한테 지금 머리를 잡아먹히고 있는 빵신.
네. 네. 딩동댕. 자, 지금 아콘이 너무 배고파하는 것 같아가지고, 네, 쪽쪽 빨아먹으라고 제가 지금 <laughs> 아콘한테, 네, 지금 빨리고 있는 겁니다. 빨리고 있어요.
내 기가 빨린다, 내 기가 빨려. <laughs>
평소에 빵신이 너무 조회수 빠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번에는 아콘한테 좀 쪽쪽 빨리고 있습니다.
나도 조회수 빨릴래. <laughs>
요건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라고요?
요건 무슨 상황일까요? <laughs> 자, 요건 무슨 상황일까요?
박쥐 드래곤의 저 부분이 약간 민감한 부위, 그 신체 부위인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똥으로 나오고 있는 빵신!
딩동댕.
아, 아싸, 맞췄다!
<laughs> 야, 이번에는 거의 정확하게 맞췄네.
<laughs>
정확한 정답은 박다한테 잡아먹히고 소화가 덜 된 상태에서 응아로 나오고 있는 빵신입니다.
이렇게 디테일한 사람이었구나.
<laughs> 자, 어쨌든 두 문제 맞히셨어요.
<laughs>
두 문제.
아싸!
자, 어때요? 빵신의 이 행위예술, 아, 멋지지 않나요? 그 예술적 감성이 풍부하지 않나요?
알 수 없는 오묘한 정신세계.
자, 어쨌든 그럼 약속대로 제가 핑냥이 선물로 드릴게요. 네온 핑냥이.
<laughs> 아, 감사합니다.
빵빠라빵빵빵. 네, 빵거들 오늘은 입양하세요 점프맵을 해봤어요. 네, 아주 왕초보 짜짜님도 완주할 수 있는 그런 맵이에요. 그쵸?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네, 굉장히 쉬운 맵이고요. 네, 오셔가지고 펫들 구경도 하시고요. 자, 빵신처럼 행위예술 한번 펫들과 한번 멋진 예술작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꿀이 똑똑 떨어지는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빵구들 안녕.
짜짜였습니다. 안녕.